오늘은 캠핑장에서 필요한 장비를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. 겨울에 캠핑 갈 때 꼭 필요한 게 한 가지 있죠. 바로 난로. 파세코 난로입니다. 극동계 캠핑 난로, 겨울 캠핑 난로를 검색을 해봤더니 단연코 제품이더라고요. 사실 이게 요즘에 품절 대란이래요. 쿠팡에서는 아직 구입이 가능해서 로켓 배송으로 질렀습니다. 27 제품이고 그 넘버별 차이는 무게는 가볍진 않습니다. 승용차로 캠핑을 다니는데 간단한 사이즈는 아니에요. 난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 파세코만의 특징인데 누르고 올리면 이렇게 더 커집니다. 디자인도 깔끔하게 나와서 많이 다니시는 캠핑 매니아 분들에게 여쭤보니까 이 정도는 돼야지 극동계에 적합하다고 하시더라고요. 키는 방법은 사용하시기 전에 끝까지 돌려주시고 안에 있는 그 심지가 올라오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점화 버튼을 한 3, 4초 정도, 그럼 안에 불빛이 보이게 되는데요. 어느 정도 불이 올라온 다음에는 밸브를 통해서 그 높낮이를 조정을 해주시면 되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위에는 따뜻하고 아래는 좀 차갑습니다. 그래서 방수천이나 뭐 담요 같은 거 위에 올려놔도 괜찮고요. 아래는 차갑거든요. 산소 결핍 안전장치가 되어 있고요. 실내 공기 중에 CO2 농도가 1% 이상일 경우에는 자동으로 소화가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사용하기 전에 반드시 이산화탄소 감지 장비를 구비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위와 아래 환기는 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다 해둔 상태에서 잤습니다. 등유 같은 경우가 저도 처음 준비하다 보니까 어려운 <laughs> 부분이 좀 있었어요. 등유를 아무 주유소에서나 넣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등유 주유소를 따로 찾으셔야 되고, 하루 정도 캠핑을 하는데 한 10리터 정도 쓰인다고 해요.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다 다르긴 하지만 기름통 같은 경우가 예상 외의 복병이더라고요. 일반적인 뭐 생수통 같은 말통에다가 기름을 담게 되면은 잘 새기도 하고 냄새가 나요. 리뷰 많고 추천수 많은 좀 좋은 걸 구매를 하시는 게 좋다고 전문가분들이 많이 추천을 하세요. 등유를 넣으실 때는 이 부분을 열어주시고 게이지가 약간 늦게 올라오더라고요. 빨간색까지 올라가지 않게. 네. 어제 날씨가 굉장히 추웠습니다. 한 마이너스 한 4도, 5도? 이게 산골이기 때문에 더 추웠을 걸로 정말 따뜻했습니다. 예, 따뜻했고 옷 입던 것도 벗고 전기장판도 끄고 그러고 잘 정도로 굉장히 따뜻했어요. 근데 다만 아래 부분은 따뜻해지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팬을 달거나 서큘레이터를 사용을 하라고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. 제 텐트는 힐맨 벙커돔 3인데 동계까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잠자기 전에 기름을 끝까지 채워주고 나서 불을 최소한으로 좀 낮추고 잤거든요. 제가 어제 한 11시쯤 잠들어서 오늘 한 8시, 9시쯤에 일어났는데도 아직도 기름이 상당히 남아있더라고요. 굉장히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.